안녕하세요. 정녹안 TV입니다. 앞에 보이는 게 들깨인데요. 지금 들깨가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지금 이제 한참 꿀벌들이 여기저기 지금 날아다니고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이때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영양제 및 살충제 살포예요. 지금 보니까 노린재가 군데군데 이 들깨 꽃대를 이렇게 지금 보면은 잘라놨어요. 그래서 바로 이 시기에 살충제와 그 다음에 영양제를 공급해야 합니다. 그래서 바로 요소 물 한 말당 100여 그램, 그 다음에 소금 100여 그램, 기타 살충제, 기타 영양제를 뿌려줬더니 2, 3일이 지나자 이렇게 파릇파릇 원기왕성하게 지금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. 많은 참고 바라고요. 이 중요한 시기에 영양제와 살충제를 잘 뿌려서 두 배의 수확을 올려야 되겠습니다. 이상 정녹안 정신력 녹슬면 안됩니다. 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감사합니다.